황금 연대를 줄여서 황연대 아닐까요?
오.
오늘은 장갑이 소자인가 봐요.
명절 세시고 많이 드셔서 지금 십 돈짜리 금메달.
이십 돈짜리요.
예, 네, 이제
안녕하세요. 국립체육박물관 찐품유물의 최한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립체육박물관 학예사 이종석입니다.
네, 학예사님 잘 지내셨어요?
어, 네, 저 잘 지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진행자님은 추석 잘 보내셨나요?
아, 너 저 굉장히 잘 보냈죠. 저 근데 저 피해 다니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어, 아, 예, 영화는, 영화 관람은 저 혼자 하는 걸로.
영화 같이 보러 가실래요? 개봉하면? 나쁠 사람, 나쁜 사람.
<laughs> 네.
저희가 지난번에 국립체육박물관 찐품유물 처음 선보인 이후에 굉장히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 두 번째 찐품유물 이야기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지난번 서용복 선수의 보스턴 마라톤 대회 우승 메달에 이어서 오늘은 어떤 유물을 소개해 주실지 굉장히 궁금한데 말이죠.
네. 네. 이번에는 메달이 아니라 감사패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저 너무 너무 빨리 궁금해요. 빨리빨리 소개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궁금해 주시니 바로 유물 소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안 받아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럼 보러 가요, 보러 가요.
네.
네.
진행자님, 혹시 패럴림픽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제가 올림픽은 들어봤는데 말이죠. 패럴림픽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그게 뭐죠?
뭐, 패럴림픽은 장애가 있는 운동선수들이 참가하는 올림픽 경기입니다. 국제장애인올림픽위원회가 주최하여 사 년마다 올림픽이 끝난 뒤에 개최가 되고요. 그래서 나란히를 상징하는 그리스어에서 유래된 패러와 올림픽이 결합되어 올림픽과 나란히 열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유물은 이 패럴림픽과 관련된 유물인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오늘의 유물은 바로 황연대 성취상 제정 삼십 주년 감사패입니다.
아, 감사패. 이 감사패라는 게 사실 명예의 상징인 거잖아요.
네.
그럼 어떤 선수의 감사패가 오늘 준비가 되어 있는 건가요?
아, 선수의 감사패는 아니고요. 이 유물이 특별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패럴림픽에서는 경기가 끝난 뒤에 국적을 불문하고 패럴림픽 정신을 가장 잘 보여준 남녀 선수 한 명씩을 선정하여 황연대 성취상을 수상하는데요. 여기서 퀴즈!
네.
황연대 성취상의 황연대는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아, 굉장히 쉽죠. 연대의 한 단계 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 생각지도 못했는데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요.
황금 연대를 줄여서 황연대 아닐까요? 아, 네.
아무래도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황연대는 황연대 선생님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또 제가 또.
황연대 선생님은 장애인 체육시설인 정립회관 관장 등을 역임하면서 장애인 권익에 앞장섰던 분이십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오늘의 여성상을 수상하시면서 받게 되신 수상금으로 국제장애인올림픽위원회에 기부를 하셨고, 그게 시발점이 되어서 황연대 성취상이 제정되게 되었습니다. 우선 유물 보기에 앞서서 저번 시간에 한번 얘기를 했었었는데 장갑 한번 끼고 시작할까요?
네.
네.
오늘도 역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오늘은 장갑이 소자인가 봐요.
아, 명절 세시고 많이 드셔서 지금 손에 살이 찌셨을 수도. <laughs> 네, 네.
부었나 봐요. 그런가 봐요. 이게 고급지네요.
네. 실제로 이 감사패는 평창 패럴림픽 폐회식 때 실제로 황연대 선생님께서 직접 받으신 감사패고요. 직접 황연대 선생님께서 지금까지 황연대 성취상을 받았었던 선수들 앞에서 실제로 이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서 받았었던 감사패입니다.
이 감사패가 수여된 지는 얼마가 안 됐네요, 사실.
예, 그렇습니다. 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오. 그럼 이 감사패는 누가 수여를 한 건가요? 국가에서.
어, 아닙니다. 지금까지 패럴림픽에서 황연대 성취상을 받았었던 선수들이 모여서 패럴림픽 위원회에서 같이 황연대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서 수여하게 된 감사패입니다.
아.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이 펜던트는 당시 황연대 성취상 감사패를 받으면서 황연대 선생님께서 목에 차셨었던 메달 펜던트인데요.
음.
이 모양은 실제로 황연대 성취상 모양과 동일을, 동일하고 실제 올림픽에서 수상되는 금메달은 순금은 아니고 이제 도금으로 된 메달인데 황연대 성취상만 유일하게 순금으로 제작된 이십 돈짜리 금메달입니다.
네. 이십 돈짜리요?
네, 네, 이제 지금까지 황연대 선생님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그렇다면 황연대 선생님의 직업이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 직업이라. 사실 이 직업을 물어보신다는 것 자체가 예상 외의 직업을 가지고 계시니까 저한테 질문을 하신 거 아니겠어요?
네. 음, 네. 네.
음, 보자 보자. 작가? 아니면 혹시 학예사님의 선배님 아니세요? 서- 학예사님이시죠?
아, 학예사님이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학예사는 아니고요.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황연대 선생님께서는 세 살 때 다리가 좀 불편해지셨는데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극복하고 땡땡이 되셨다고 합니다.
아, 저 정답 알 것 같아요.
어,
네, 찐품유물 진행하는 사람으로선 요 정도 눈치는 가지고 있어줘야 바로 정답을 맞힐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답은 의사.
네. 음, 네. 어, 네, 의사 맞습니다.
Yes, nice.
정답입니다. <laughs> 네.
아하. 근데 진짜 의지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장애가 없어도 사실 의사는 굉장히 되기 힘들잖아요.
네. 네, 그쵸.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스님께서는 고통을 극복해내는 의지는 인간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의지가 굉장히 강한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황연대 성취상의 의미도 남다르겠죠. 그래서 상을 받는 선수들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런데 아까 황연대 성취상 제정 삼십 주년 기념 감사패라고 하셨잖아요.
음. 네.
그럼 이 상이 제정된 지가 삼십 년이 넘은 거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이 성취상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제정되었으니까 약 삼십삼 년 정도가 지난 셈인데요.
아, 선생님께서 굉장히 소중한 감사패를 기증을 해주셨네요. 제가 이제 국립체육박물관 그리고 앞으로 박물관을 이제 방문해 주실 관람객들을 대신해서 제가 감사 인사, 배꼽 인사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 황연대 성취상의 원래 이름은 황연대 극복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비공식적으로 이뤄지던 시상이 이천팔 년 베이징 패럴림픽부터 공식 행사로 채택되면서 선수들의 의지를 더욱 강조하기 위해 성취상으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패럴림픽에서는 장애인 체육 분야에 속해 있지 않은 한국인이 주는 상을 패럴림픽에서 계속 줘야 되느냐 등의 이의 제기로 인해서 위기도 있었지만 장애인 권익 활동의 가치 추구라는 의미를 높이 평가받아 상이 지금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역대 수상자들 중에서 한국인 선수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나가노 동계 패럴림픽에서 김미정 스키 선수가 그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
와, 정말 자랑스럽네요. 앞으로는 저는 올림픽뿐만 아니라 패럴림픽도 꼭꼭 챙겨봐야겠어요.
안타깝게도 얼마 전에 있었었던 도쿄 패럴림픽에서는 이 황연대 성취상이 수상되지 못하였습니다. 황연대 성취상 대신에 어, 일본에서 자금 출연을 해서 아임파서블이라는 상으로 대체되어서 황연대 성취상의 이런 취지에 맞는 다른 상으로 수상하는 방식으로 좀 변경이 되었습니다.
국립체육박물관 찐품유물 제이 탄, 오늘은 황연대 성취상 제정 삼십 주년 기념 감사패와 함께 해봤습니다. 오늘 학예사님 덕분에 패럴림픽에 대해 제대로 알고 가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황연대 선생님의 강한 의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네. 네, 오늘 찐품유물이 재밌으셨다면 아래 댓글에 시청 후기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다양한 경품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같이 해주시죠. 댓글 남겨주세요.
네, 댓글 할게요.
감사합니다. 국립체육박물관은 국민 여러분의 스포츠 유물을 기증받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찐품 유물 삼 탄에서 만나보도록 할까요?
아, 네. 기억이 뭐요?
기록이 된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었는데요.
네. 아, 많이 들었죠?
그렇다면 올해로 황연대 성취상이 제정된 지 몇 년이 되었을까요?
네. 올해로 제정된 지 됐죠?
네, 맞습니다.